느헤미야 1장 말씀을 가지고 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스승님이신 이상훈 교수님께서 이번에 이제 책을 로마서 강해를 써서 내셨는데 그 중에 일부 내용을 보면 기도에 관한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사람들이 기도하는 것을 굉장히 쉬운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기도하거나 아니면 기도가 진짜 할 일 없는 사람이 하는 것처럼 오해할 때가 있는데, 그런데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게 바로 기도하는 것이라고 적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무기가 기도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는 연약하고 무능한 인생이지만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것이 기도이고, 또 그 하나님의 손을 붙잡을 때 우리의 무능함과 우리의 연약함이 해결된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기도가 참 중요한 것이지만 어려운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느헤미야 본문을 보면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시작하거든요. 바벨론 땅에 태어나서 유다 땅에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바벨론 포로 시대의 사람입니다. 유다 땅을 가본 적이 없고 바벨론 포로가 끝나고 난 다음에 100년 뒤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유다 땅을 가본 적이 없는 기도하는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나오는데, 이 느헤미야라는 사람의 기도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가 오늘 어떻게 기도해야 될 것인가, 그리고 하나님이 정말 좋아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기도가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확인하고 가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느헤미야는 유대 땅과 예루살렘 성전에 대해서 관심이 엄청 많은 사람이었는데, 그런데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1절에서부터 보면 하나니라고 하는 형제 가운데 한 명이 와서 예루살렘 성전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전을 본 적이 없고 유대 땅을 가본 적이 없지만 하나니가 갔다 와서 어떻게 되었는지 이야기를 해주는데, 하나니를 통해서 보고를 들으니까 허물어졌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본인의 관심이 있는 곳이 이렇게 무너져 내렸을 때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그가 첫 번째로 했던 행동은 무엇이냐면 4절 말씀인데요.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여기서 볼 때 기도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런데 기도하기 전에 금식도 하였고 그리고 슬퍼하여 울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예루살렘 성의 회파 소식, 자기의 마음이 있는 그곳이 무너져 내림에 대해서 굉장히 아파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5절에서부터 11절까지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을 보면 아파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5절 보면은 먼저 울며 금식하며 간구할 때 5절 딱 보면은 누구한테 기도해야 할지 느헤미야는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정확하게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지 그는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5절 하반절에 보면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라는 말이 나오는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단어는 언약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가 언약의 관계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언약의 관계를 우리가 가끔 잊어버릴 때가 있고, 그리고 우리가 오해할 때가 있는데, 출애굽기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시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먼저 언약을 체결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언약, 서로 잘해야 되는 관계입니다. 하나님이 전적으로 손해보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언약을 맺어주셨거든요. 그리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라고 출애굽기에 얘기하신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지고 우리를 먹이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그렇게 약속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되느냐? 언약이라는 관계는 한쪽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양쪽 쌍방이 잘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이렇게 해주겠다라고 얘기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고 하나님의 백성 노릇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이 언약의 관계가 약간씩 훼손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내가 죄를 짓고 내가 하나님과 동떨어진 삶을 살더라도 저 사랑해 주실 거죠? 저 이해해 주실 거죠? 무조건 복을 주세요, 하나님. 내 자식은 공부 안 해도 1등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여러 가지 하나님 나는 이러한 조건이 필요하고 이러한 것들이 필요하고 이러한 일들을 많이 우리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성경을 자세히 보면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없고 이렇게 일방적으로 바라는 사람도 없습니다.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고 자녀를 하나님보다 더 높은 자리에 앉혀놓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래놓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것은 제일 첫 번째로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기도를 하고 이러한 목적을 가지고 기도를 하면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은 오지 않습니다. 본질적으로 잘못된 것입니다. 언약의 관계가 이어지지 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기 전에 우리는 느헤미야가 한 것처럼 우리가 누구에게 기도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언약의 관계가 유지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면 우리도 그렇게 약속을 지킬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통해서 잘못된 언약의 관계를 유지할 때 어떻게 되는지 하나님은 보여주고 계십니다. 언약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죠? 오늘 읽은 8절에 보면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가 약해서 흩어졌습니까? 그들이 힘이 없어서 흩어졌습니까? 아닙니다. 언약의 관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언약의 관계를 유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흩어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느헤미야가 기도하는 가운데 8절 하나님께서 우리를 흩어놓지 않으셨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고 난 다음에 9절을 이야기하는데요. 한 가지 소망을 이야기하면서 기도하거든요. 9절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만일 내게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이라고 하나님께서 또 하나의 약속을 우리에게 하시는 것, 그거를 지금 느헤미야는 붙잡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전의 백성들은 언약의 관계를 유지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우상 숭배를 하였었고 범죄를 저질렀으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들을 행하였지만 지금 바벨론 포로 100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느헤미야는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만일 내게로 돌아와 계명을 지키고 행하면 우리를 다시 돌아오게 해주겠다고 하셨으니까 내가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믿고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느헤미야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남아서 바르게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힘든 바벨론 포로 시기에도 불구하고 제일 중요했던 하나님이 가장 좋지 않게 봤던 우상숭배에 대한 문제를 해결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입니다. 느헤미야, 에스더, 에스라 읽으면 더 이상 이 사람들은 바알에 대한 이야기가 없고 밀곰에 대한 이야기가 없으며 그들에게 빌거나 아세라에게 빌거나 그모스에게 빌거나 이러한 일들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말씀 중심의 종교로 다시 넘어왔고 하나님 중심으로 넘어왔습니다. 70년의 포로 생활을 겪고 난 다음에 이들의 신앙의 생활이 순수해졌다는 것을 그들이 지금 스스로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1절을 보면 주의 이름을 경외하여 기뻐하는 종들이라고 본인을 표현할 정도로 본인들이 지금은 옛날과 다르고 정말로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있으니까 언약의 하나님, 다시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목적이 무엇이죠? 내가 잘 살기 위해서? 내가 잘 되기 위해서? 그러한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지어지기 위해서, 그리고 유다 땅이 다시 회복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 힘든 시간이었을 겁니다. 그 포로의 시기, 끌려가는 것도 힘들었었고, 그리고 70년이란 그 포로의 생활이 이들을 굉장히 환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게 만들었지만, 하지만 오히려 이 고통과 이 환난을 통하여서 그들의 신앙은 오히려 순수해졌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더욱더 집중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느헤미야 본문을 통해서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을 기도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기도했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본인의 일을 기뻐하고 본인의 일을 위해서 느헤미야처럼 눈물 짓는 사람을 좋아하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본인의 일을 위해서 그리고 본인이 하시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함께 울어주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함께 행동하는 사람을 여전히 찾고 계시고요. 그리고 어떻게 기도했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은 참 많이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계세요. 그냥 내가 생각나는 대로 나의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면 그 기도는 때로는 많이 틀리거나 실수하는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느헤미야처럼 뭐라고 얘기하죠? 당돌한 이야기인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셨고 우리에게 언약을 베푸셨고 그리고 내가 지금 그 언약을 지금 현재 잘 지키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 기억하고 넘어가야 될 거 보면은 11절 말씀인데요. 중간에 보시면 뭐라고 이렇게 느헤미야가 기도하고 있냐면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장면만 주목하다 보니까 우리의 기도가 이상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언약을 여전히 지키고 있고 내가 순수하게 하나님을 따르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 내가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누군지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탕으로 기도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형통하게 해 주시옵소서. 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건데 다 빼고 11절만 보면 오늘 형통하게 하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게 하시고 기도하니까 형통하게 됐다. 은혜를 입었다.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다. 이렇게 해서 성공지상주의적인 이야기만 많은 사람들이 집중을 하는데 그게 아닌 건 이제 말씀을 통해서 아실 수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기도를 했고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형통하게 해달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바로 즉각적으로 이렇게 응답해 주시는 거 기억하시면서 우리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모두가 바르게 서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 가지 환난과 고통 중에 있더라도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기도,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기반을 둔 기도를 이렇게 올려드려서 느헤미야처럼 형통함을 얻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단 한 명의 이렇게 눈물로 기도하는 사람을 여전히 찾고 계십니다. 느헤미야가 이 당시에 뭐 대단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서두의 1장에 보면은 느헤미야에 대한 설명을 해줄 때 별로 그에 대해서 설명하는 표현이 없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그가 그렇게 이스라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던 대단한 인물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울며 슬퍼하며 기도할 줄 알았던 이 한 사람, 하나님이 찾고 계셨고 이 한 사람을 통해서 모든 일들이 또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역시 이러한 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줄 아는 그러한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